흙 몰탈만 바르고 그 위에다가 우뭇가사리로 마감했는데요. 예, 제가 손으로 문질러 보겠습니다. 이렇게 문질러도 흙이 전혀 안 일어나죠. 그리고 손에도 전혀 안 묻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월입니다. 봄이 이제 정말로 본격적으로 되고 있는데요. 예, 오늘은 비가 오는데요. 봄비치고 꽤 옵니다. 아, 이런 날은 밖에 일은 못하고요. 아, 안에 아, 일할 게 하나 있습니다. 저희는 예, 흙이 사람한테 굉장히 좋다는 건 다 아실 텐데요. 아, 근데 어, 흙이 단점을 몇 가지 가지고 있습니다. 아, 첫 번째, 금이 간다는 거, 균열이 간다는 거. 아, 두 번째, 부스러져 내리기 쉽다는 거. 아, 세 번째, 물에 약하다는 거. 이것이 흙의 단점입니다. 균열이 안 가게 하는 방법, 균열 방지 방법은 영상의 오른쪽 위에 아이자 누르시면 균열 방지하는 방법 제가 영상으로 올렸고요. 오늘은 두 번째로 흙이 부스러져 내리는 거, 이거 방지하는 방법 알아보려고 그러는데요. 흙집의 외부는 조금 부스러져 내려도 생활하는데 불편이 없습니다만은 어, 방 안에 내부는 부스러져 내리면 생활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아, 마감하는 방법을 조금만 아시면요, 얼마든지 우리 몸에 좋은 흙하고 같이 접촉을 하면서 살면서도 어, 부스러져 내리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흙집 내부의 방 안에 흙벽 마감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그러고요. 아, 세 번째로 어, 물에 약한 거, 강도가 약한 거요. 이것은 나중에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육 년 전에 만든 황토 구들방인데요. 벽은 황토 벽돌로 쌓아 올렸고요. 몰탈로 미장을 한 흙벽인데요. 육 년 됐는데 아직도 멀쩡합니다. 예, 이렇게 묻어나지도 않고요. 깨끗합니다. 벽돌을 그대로 둔 상태로 미장을 안 하고요. 예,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요. 아, 이렇게 해도 아주 좋습니다. 예, 벽돌의 모습이 이렇게 그대로 드러나서 예, 오히려 훨씬 자연스럽고 미장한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아, 예, 사실은 처음에 미장을 하려고 그랬어요. 미장을 하려고 시작을 하다가 그만두고 그냥 미장을 안 한 부분인데 흔적이 남아있죠. 이렇게 벽돌 그대로 이렇게 노출되어 있는 게 훨씬 보기가 자연스럽고 좋습니다. 다른 부분들은 다 잘 됐는데 조금 거칠게 마감이 된 부분이 있어서 예, 그 부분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여기 보시면 문지방 쪽에 흙이 약간 떨어졌죠. 예, 이 부분이 왜 그랬냐면 개미가 침입을 할까 봐서 제가 소금을 엄청 많이 넣어 가지고 소금을 섞어서 황토에 개 가지고 이렇게 발랐었던 부분인데, 소금이 이렇게 하얗게 밖으로 드러나고 이렇게 막 일어났죠. 그래서 이 부분 마감을 좀 다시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문틀하고 흙벽돌 사이에 이렇게 몰탈이 좀 떨어진 부분이 있어요. 예. 예, 여기도 보시면 우뭇가사리로 마감한 부분이 이렇게 일어납니다. 아, 이것은 왜 그러냐면요, 우뭇가사리 풀을 너무 진하게 다리면 그러거든요. 옅게 해가지고 여러 번 발라야 됩니다. 마르면 또 바르고 마르면 또 바르고 이렇게 해가지고요. 예, 우뭇가사리를 진하게 해서 바르면 이렇게 일어납니다. 이쪽 부분이 좀 진했던 것 같아요. 예, 이건 황토 몰탈인데 직접 만든 게 아니고 그 흙벽돌 살 때 예, 같이 샀던 건데, 예, 직접 만드는 것보다 역시 제품으로 만들어서 예, 이렇게 있는 게 품질은 좋아요. 직접 만들려면 황토 또 채로 치고 배합 비율도 잘 만들어야 되고요. 이걸 구입한 지는 한 칠 년 됐네요. 그러니까 어, 몰탈 물에 젖지 않게 보관만 잘하면 뭐 얼마든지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보수할 부분이 많지가 않아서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마른 흙벽에 몰탈이 바로 붙지가 않네요. 어, 물을 좀 뿌려야 될까 봐요. 물을 좀 뿌리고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우뭇가사리 인터넷으로 샀는데요. 예, 가격은 이백 그램에 마른 거 이백 그램에 한 만 원 정도 선입니다. 이백 그램짜리로 포장이 되어 있네요. 우뭇가사리 끓일 겁니다. 아, 오늘은 가마솥을, 이 스텐 가마솥을 쓸 겁니다. 물을 이만큼 부었습니다.
예, 우뭇가사리 풀 만드는 방법 간단합니다. 예, 굳이 화덕에 불을 떼서 안 하셔도요, 가스레인지에다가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저도 어, 지금 마감하기 위해서 조금 부족해 가지고 가스레인지에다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우뭇가사리 풀 가스레인지에다 이렇게 끓이시면 되는데요. 아, 끓이실 때는 처음에 센 불로 해가지고 어, 끓어나면 약한 불로 이렇게 조금 오래 끓이시면 됩니다. 예, 우뭇가사리하고 물의 비율은 어, 물론 우뭇가사리 품질에 따라서 다 다르겠지만은, 예, 저는 우뭇가사리 백 그램에 물 육 리터 정도 이렇게 하니까 맞더라고요. 아, 그런데 가장 정확한 방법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우뭇가사리를 이렇게 이제 다 끓으면요, 이렇게 숟갈로 끓어나면 숟갈로 이렇게 떠 가지고요, 예, 이렇게 싱크대에 식혀 두세요. 아, 그래가지고, 어, 완전히 차갑게 식은 뒤에도, 예, 우무가 안 되면서 최대로 진한 비율이 가장 좋은 상태겠죠. 어, 이렇게 해가지고 우무가 되면 물을 조금씩 더 넣어가면서 끓여 보세요. 어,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우무가 안 되면서, 어, 우뭇가사리가 가장 많이 들어간 상태가 제일 좋겠죠. 예, 이렇게 비율을 찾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예, 마른 우뭇가사리 백 그램에 물 육 리터 넣고 이렇게 끓인 상태로 이렇게 썼습니다. 아, 그런데 흙벽에 바르실 때 여러 번 발라야 된다 그랬잖아요. 어, 적어도 너댓 번 이상은 바르셔야 되는데, 처음 바르실 때는 너무 진하게 하지 마시고 마감할 때 우뭇가사리의 비율보다 약간 옅게 해요. 묽게 해서 초벌은 바르시고, 어, 최종 마감은 조금 진하게 이렇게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예, 그리고 붓은 쓰실 때 작은 붓보다는 큰 붓을 사용하시는 게 훨씬 편합니다. 어, 어제 몰탈로 이렇게 지금 발라 놓은 건데 굳었습니다. 근데 약간 묻어나죠. 그냥 흙이니까요. 묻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너덜너덜하게 지저분했던 것이 이렇게 말끔하게 됐죠. 근데 약간 이 부분은 약간 색깔이 진한데 이쪽에다가 지금 소금을 많이 이제 넣어 가지고 흙반죽을 했더니 칠해 보겠습니다. 새로 몰탈 작업을 한 부분은 살짝 묻어납니다. 두 번, 세 번 칠하면 이제 괜찮죠.
예, 흙벽 보수를 하기 전과 후를 비교해 보세요. 보수를 마친 흙벽인데요. 아, 지난번에 몰탈이 좀 일어나고 소금기가 하얗게 배어 나왔던 곳인데, 아, 지금 다시 한번 보시면요, 말끔하죠. 흙 몰탈만 바르고 그 위에다가 우뭇가사리로 마감했는데요. 예, 제가 손으로 문질러 보겠습니다. 이렇게 문질러도 흙이 전혀, 예, 흙이 전혀 안 일어나죠. 그리고 손에도 전혀 안 묻습니다. 예, 흙 하나도 안 묻죠. 말끔합니다. 이렇게 말끔하게 보수가 됐고요. 그대로 흙이 노출된 흙벽도 예, 우뭇가사리로 이렇게 마감을 하니까 전혀 묻어나지 않고요. 흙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문질러도 안 떨어집니다. 예, 물론 동전이나 이런 걸로 일부러 긁어대면 흙이니까 깨지겠죠. 아, 근데 이렇게 생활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예, 하나도 안 묻어나죠. 아, 그리고 이쪽 흙벽은 지난번에 보여드린 것처럼 육 년 전 우뭇가사리 마감이 농도가 너무 진해서 약간 껍질이 벗겨지듯이 이렇게 일어난 부분이었는데요. 말끔하죠. 예, 이렇게 마감을 새로 하니까 아주 말끔해졌습니다. 예, 그리고 이 부분도 지금 몰타를 굉장히 두껍게 다시 바른 다음에 우뭇가사리를 칠한 부분인데요. 일부러 이렇게 문질러도요, 전혀 묻어나는 게 없습니다. 흙벽 몰탈도 물 반죽을 해서 몰탈 미장을 하는 거 아닙니까? 완전히 마른 다음에 우뭇가사리 마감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뭇가사리 풀을 미장된 흙벽에 처음 바르실 때는 암만 해도 흙이 조금 묻어납니다. 그건 감안하셔야 되고요. 제차, 삼 차 이렇게 바르면 그때부터는 흙이 별로 안 묻어나죠. 저희는 이렇게 육 년 만에 우뭇가사리 마감을 말끔히 해가지고요, 흙벽이 아주 말끔해졌습니다.